정부는 올해 초 자살과 교통사고, 산업재해 등 삼 대 사망재해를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절반으로 줄이는 국민 생명지키기 삼 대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부산에서는 이미 그 전부터 자살과 교통사고 없는 살기 좋은 부산 만들기 합동 캠페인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 캠페인을 이끌고 있는 부산 불교교육대학 학장 평천 범해 스님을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 준비를 했습니다. 아, 스님 안녕하십니까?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부산불교교육대학 학장 평천 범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이른 시각에 스튜디오까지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먼저 자살과 교통사고 없는 살기 좋은 부산 만들기 합동 캠페인, 어떤 행사인지 말씀부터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부산에 자살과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시민의식을 고취하는 캠페인을 오는 팔월 십구일 일요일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 삼십 분까지 서면 영강동서 앞 광장에서 개최합니다. 이, 이 행사는 부산불교교육대학 출신 승려단체인 화엄성가회와 부산불교교육대학 재학생과 졸업생들이 부산 교수불자연합회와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 부산지부 합동으로 개최하는데요.
네.
식전 행사로 국악, 판소리, 연희극, 무용 등 다채로운 전통문화예술 공연을 펼친 후 서면 대로변과 전포동 카페거리를 행진하며 자살 예견 신호와 대처법, 운전자와 보행자가 지켜야 할 교통문화 질서 등의 내용이 담긴 전단지를 시민에게 배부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해부터 이 행사를 주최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어, 이런 캠페인을 기획하게 된 그런 계기가 있으신가요?
그 계기가 된 것은 화엄성가회 창립입니다.
네.
부산불교교육대학 출신 스님들이 현재 백여 명에 이르고 있는데요. 부산 지역에 거주하는 스님 약 삼십 명이 사회봉사활동을 하기 위해 창립하였고, 일기 졸업생인 길상사 자인스님이 회장을 맡아 자비 나눔과 함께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자살 예방과 교통, 교통안전을 통한 생명 살리기 운동의 일환으로 작년 일월부터 매월 거리에서 캠페인을 펼쳐왔습니다.
네.
이것을 학교 차원으로 확대해서 전 부산 시민들에게 생명 존중 의식을 확산시키고 살기 좋은 부산을 만들기 위해 저희 작은 정성과 노력이 보탬이 되도록 작년 팔월에 이어 올해에도 대대적인 합동 캠페인으로 확대하여 주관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어, 부산 불교교육대학은 과연 또 어떤 대학인지 잠깐 소개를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 천구백팔십이 년에 개교한 삼십칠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며 졸업생 일만 오천여 명과 대한불교 조계종 표고, 포교사 천이백여 명, 성녀 백여 명을 배출한 국내 최초 최고의 불자 전문 명품 교육기관이라는 자부심으로 전국의 유명 법사 스님과 교수님들을 모시고 현재 열 개 학과를 운영하며 지금 삼백오십여 명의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는데요.
네.
이번 하반기에는 추가 육 개월 과정으로 불교 기초 교리학과와 불교 문화포고사 민간 자격증 과정을 포함한 힐링 연극반, 대금반, 판소리반 등을 개설해 새로운 인연들과 함께 구월 육일 하반기 합동 입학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스님. 우선 이제 계속해서 좀 자살 이야기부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비극적인 일인데요.
네.
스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우리나라, 우리 또 부산의 자살률이 높은 이유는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우리나라는 어릴 때부터 인성 함양을 통해서 어떠한 삶을 선택할 것인가 하는 그런 인성교육보다는 남보다 앞서기 위한 경쟁과 살아남기 위한 기계적인 교육 환경에 그 원인이 있지 않나 봅니다.
네.
그래서 청소년 때부터 성적이나 가족 등 여러 인간관계에서 낙오되거나 소외되었다는 생각이 들 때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하는데요.
네.
이런 영향이 중년층의 경제 문제나 노년층의 고독사 등으로도 연결되어진다고 봅니다.
음. 네. 자살 예견 신호하고요. 그 대처법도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전단지에 수록된 내용인데요. 언어적인 신호로 내가 없으면 당신 뭐 먹고 살래?
네.
라고 말하거나 또 행동적 신호로 주변을 정리하는 등 평소와는 다른 행동을 보이는 등 여러 가지 사항과 대처법이 있는데요.
네.
거리에서 이런 전단지를 받으시면 유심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른 지역민들이 우리 부산에 오면은요, 사실 운전하기 힘들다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뭐, 우리 부산의 운전 문화가 거칠다는 의미도 내포가 되어 있는 말일 텐데, 교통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것도 좀 심리적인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부산 사람들의 기질과도 관계 있지 않나 봅니다.
네.
부산은 바다를 끼면서도 산이 많은 지형적인 영향 때문인지 화끈하고 자기 주관이 강해서 먼저 행동하는 경향이 있지 않나 봅니다.
네.
그러다 보니 운전 습관도 거칠고 또한 교육 환경에 따른 남다른 경쟁의식이 심리적으로 잠재해 있지 않나 봅니다.
음. 네. 자, 스님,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한 그 우리의 노력들 분명히 있어야 될 텐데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운전자든 보행자든 간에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양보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네.
상대방을 배려해주고 양보해주는 것이 결국은 자신을 지키는 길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네.
이 습관이 비어있지 않으면 사고는 항상 나를 따라 다닐 것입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자살과 교통사고 없는 살기 좋은 부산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죽음이 모든 문제의 끝이라는 잘못된 인식을 반드시 전환해야 합니다. 자살은 모든 고통의 끝이 결코 아닙니다.
네.
자신은 물론이고 유족이나 이웃과 사회에 새로운 고통의 씨앗이 되어 다시 되돌아오는 더 큰 고통의 시작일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쁜 업에 따른 괴로운 과보를 받는 윤회의 법칙입니다.
네.
세상에 허물 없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비록 허물이 있고 부족하더라도 안아주고 채워주는 자비심으로 상대방을 배려해주고 또 참회하고 용서받고 인정받는 그런 사회를 우리가 만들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리, 그리하여 삶의 짐이 무거워 힘겨워하는 사람들에게 그 짐을 가볍게 하는 희망이 되도록 손잡아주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 우리가 함께 살아갈 때 살기 좋은 부산이 되지 않을까요?
자, 네. 네, 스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살과 교통사고 없는 살기 좋은 부산 만들기 합동 캠페인 팔월 십구일 행사도 또 잘 끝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부산불교교육대학 학장 평천 범해 스님과 함께했습니다.